이 시간에는 순종 없는 기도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떠나시는 여정을 들었었죠. 오늘은 특별히 제가 지난 한 주 동안에 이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면서 이 말씀만큼은 우리가 꼭 나눠야겠다 싶어서 오늘 본문을 정했습니다. 여러분 기도 안 하시는 분 없으시죠? 다 기도하시죠? 최소한 여러분 식기도라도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뿐만 아니라 사실 엄밀히 말하면요, 믿지 않는 사람도 기도를 합니다. 네, 그 대상이 다를 수는 있겠죠. 다를 수는 있겠지만 누구든지 간절하면 다 기도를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다못해 구멍가게에서 로또를 산 다음에 제발 되게 해주십시오. <laughs> 왜냐하면 나에게는 로또가 당첨되게 할 능력이 없으니까 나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가진 누군가에게 기도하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사람의 숙명이자 사람이 타고난 기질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한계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한계에 부딪히면 당연히 우리를 초월하는 누군가에게 간절히 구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다른 종교에서는 또 여러, 그죠? 신들을 믿고 그 신들에게 기도하고 하겠지만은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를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자, 그렇다면은 오늘 이 시간에는 과연 우리가 기도를 잘 하고 있는지 한번 그런 것을 점검을 해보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본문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흔히 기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기도 많이 하면 좋을까요? 당연히 좋죠. <laughs> 근데 기도를 많이 하는 게 좋을 때는 언제냐면 진짜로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제대로 된 교제를 나눌 때에 기도를 오래 하면 할수록 좋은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우리 성우랑 만나서 교제를 계속 나눠요. 근데 그 시간이 참으로 뜻깊고 유익한 시간이에요. 서로에게 정말 도전도 되고 즐겁고 막 이런다면은 그 시간 길으면 길어질수록 우리에게도 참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여러분 부부가 왜 닮아가겠어요? 부부가 시간을 많이 보내고 교제를 많이 하니까 닮아가는 거겠죠. 하나님과의 기도를 통해서 교제를 나누면 시간이 많이 지날수록 그 시간이 더 유익해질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더 닮아가는 게 정상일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 기도 자체가 잘못된 간구, 방향 자체가 잘못되었고 접근하는 방법 자체가 잘못되었다면 참 그것만큼 비극적인 게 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딱 그런 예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무언가를 간구했는데 이거 완전 그냥 답을 정해놓고 간구해 놓는 거였습니다. 제가 이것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물론 여러분들도 신앙의 지식이 다 어느 정도 차 있으시겠지만, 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역사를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모세의 출애굽 사건 정도는 다 아시죠? 이집트의 노예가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합니다. 이집트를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에 가고, 그리고 나서 시간이 흐른 뒤에 사무엘 선지자가 있던 시대에 왕이 처음으로 세워졌죠. 그죠? 그게 바로 사울왕. 그 다음이 누굽니까? 다윗왕. 그리고 솔로몬 왕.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쭉 왕이 생기다가 솔로몬 왕 바로 그 다음 때에 둘로 나눠집니다. 이 나라가 쪼개져요. 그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죠. 네. 이때를 분열 왕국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읽다 보면, 저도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쓸 때 이스라엘 백성이라고도 하고 유다 백성이라고도 하는데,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좀 구분 지을 필요는 있어요. 흔히 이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구약 성경에서 전체를 가리킬 때 또 이스라엘 백성이라고도 얘기할 때가 있고, 그리고 유다만 지칭해서 이야기할 땐 또 유다 백성 이렇게 지칭할 때가 있거든요. 어쨌든지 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졌다. 이 정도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왕들이, 그러니까 남유다의 왕이 따로 있었고 북이스라엘의 왕이 따로 있었는데, 이 왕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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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락했어요. 북이스라엘의 왕 중에 선한 왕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했어요. 그게 722년, 기원전 722년경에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먼저 멸망했어요. 그리고 남유다도 기원전 586년경에 멸망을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예레미야서가 쓰여진 시기는 언제냐? 이 남유다가 멸망하던 시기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돼요. 끝자락. 그래서 남유다의 가장 마지막 왕이 시드기야 왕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 시드기야 왕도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그 결과 이제 뭐 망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된 게 바벨론 포로기라는 그러한 시기가 시작이 됩니다. 말 그대로 지금 남유다 땅이 바빌로니아라는 나라에 의해서 침략을 당했어요. 그래서 멸망을 했죠. 그런데 여러분, 이 바벨론 포로기라는 말 자체에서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부분은, 우리가 이 땅이 멸망했네 해서 이 유다 땅에 남아있던 백성들이 모조리 다 바벨론 땅으로 포로로 끌려갔냐? 그건 아니었어요. 그건 아니었고요. 일부는 끌려가고 그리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던 빈민들은 오히려 이 땅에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 한번 말씀 보시면 예레미야 39장 9절에서 10절을 한번 찾아보실까요? 예레미야 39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런 다음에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은 아직도 성 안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투항한 사람과 그 밖에 남은 백성을 바빌로니아로 잡아갔다. 일단 잡아간 백성이 있고 10절 보시면 근위대장 느부사라단은 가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일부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들에게 포도원과 농토를 나누어 주었다. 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졌어요. 있는 사람, 가진 사람은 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고 정작 땅도 없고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던 사람은 그 땅에 남겨져서 소작농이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바벨론의 포로기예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포로 귀환 시대라고 해서 사람들이 또 한꺼번에 온 게 아닙니다. 뭐 1차 포로 귀환, 2차 포로 귀환 이런 식으로 시간이 좀 나뉘어진 상태에서 포로에서 돌아오기도 하는데요. 어쨌든지 간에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이 말씀의 본문의 내용은 뭐냐? 이 포로기에 이 유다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바벨론 왕으로 하여금 그가 하고 싶은 대로 하도록 선처를 베풀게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의 선택은 무엇이었냐? 자기는 그냥 고국 유다 땅에 남아 있겠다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다 땅에는 바빌로니아 왕이 그달리아라는 사람을 총독으로 남겨두었어요. 그러니까 이 땅을 관리하게 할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 사람이 바로 그달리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네, 뭐 개역 개정에는 그다리아라는 사람인데 어쨌든 이 그달리아라는 사람이 이 유다 땅을 총괄하고 있었어요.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이 유다 땅에 남아있는 사람 중에는요, 잠깐 모압에, 그러니까 그 이방 나라로 도망갔다가 이방 나라로 흩어졌다가 다시 돌아온 세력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스마엘. 근데 이 사람이 왕족이었습니다. 즉 다윗 가문의 어떤 그런 후손이었어요.
그리고 그달리야는 왕가의 가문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즉 유다 백성들에게 주셨던 예언의 말씀이 뭐였냐면은 너넨 그냥 바벨론에 순종해라라는 거였어요. 순복해라라는 거였어요. 네, 그러면은 70년이라는 기한이 차면 내가 반드시 회복시킬 것이다. 그래서 끌려간 백성들아, 너네들은 그 땅에서 이방 민족들하고 잘 지내야 된다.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백성들아, 너희들도 시간이 찰 때까지 잘 기다리고 있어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스마엘이 이 땅에 와서 딱 보니까 왕족도 아닌 그달리아라는 사람이 지금 이 땅을 총괄하고 있어요. 총독이 되어 있어요. 그 마음속에 어떤 것이 원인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 사람을 죽여야겠다, 이런 음모를 꾸미기 시작합니다. 그거를 중간에 사실 요하난, 여기 나오는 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 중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이미 눈치를 챘어요. 그래서 그달리아 총독에게 지금 이스마엘이 당신을 죽이려 합니다. 그 전에 제가 그 사람을 제거해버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이 그달리아 총독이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럴 리 없다. 그냥 내버려 두어라. 어떻게 보면은 이 이스마엘을 암살하려 하는 그 계획 자체가 선하지 않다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겨우겨우 어떻게 보면 남은 백성들을 끌고서 이 땅을 좀 안정적이게 통치하려고 하는데 또 분란이 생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지 간에 그달리아 총독은 이스마엘을 죽이지 말라라고 얘기했는데 바로 그 다음에 이스마엘이 자신의 부하 10명을 데리고 식사 자리에서 그달리아를 죽였어요. 네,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이 안에서 또 내전이 일어나고 이스마엘이 쫓겨납니다. 이스마엘이 참 막 여러 사람을 죽였는데 어쨌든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이스마엘이 쫓겨나고 이제 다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중심이 되어서 이 남은 백성을 놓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것을 고민한 거예요. 그 고민의 내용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자, 이제 이들에게는 어떤 선택권이 있었냐? 자, 이스라엘 백성, 즉 유다 백성의 입장에서는요, 지금 바빌로니아 왕이 세운 총독 그달리아를 백성이 죽였다. 그것은 곧 바빌로니아 왕에 대한 반역이다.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이 바벨론을 두려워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예레미야에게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랬을 때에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을까? 여러분, 역시 하나님은 일관된 대답을 주십니다. 42장 한번 보실까요? 예레미야 42장 15절에서 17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유다의 살아남은 자들아, 너희는 이제 나 주의 말을 들어라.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이집트로 들어가려고 하고 그곳에서 살려고 내려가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전쟁이 거기 이집트 땅으로 너희를 쫓아갈 것이며 너희가 무서워하는 기근이 거기 이집트에서 너희에게 붙어 다닐 것이다. 너희는 거기에서 죽을 것이다. 마침내 이집트 땅에서 머물렀고 그곳에 내려가기로 작정한 모든 사람은 거기에서 전쟁과 기근과 염병으로 죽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앙에서 아무도 벗어나거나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다. 자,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전부 모아가지고 어디로 도망갈까 하다가 이집트 땅으로 도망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뜻을 여쭙기보다는 그냥 거의 뭐 승인, 허가 이 정도의 차원에서 물어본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집트 땅으로 도망가려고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 좀 여쭤봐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물어본 것이죠. 그에 대한 예레미야의 대답이 뭡니까? 가지 말아라 였습니다. 너희들 거기 가면 안 돼. 왜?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을 예언했고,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 때에도 그냥 그 왕에게 순종해라 말씀하셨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너네들 이집트로 가지 말아라. 만약에 이집트로 가면 전쟁과 기근과 염병이 너희들을 따라갈 것이다. 여러분, 우리 성경 말씀 묵상 지금 제대로 계속 따라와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예언서를 읽을 때요, 칼과 기근과 전염병, 전쟁, 기근, 염병 이런 단어를 만나면요, 딱 그때 신명기의 약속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셨잖아요, 모세의 시대에. 근데 그 언약의 말씀이 지금도 유효한 거예요.
그 언약의 내용을 살펴보면 너희들이 나의 말을 듣고 순종하면 내가 복을 베풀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으면 칼과 기근과 염병, 즉 전쟁이 끊이지 않고 밭에선 소출이 나지 않고 가축들은 전염병에 다 죽어갈 것이고 이런 저주가 너희들에게 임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셨거든요. 근데 그 몇백 년 전의 말씀이 지금도 유효하다라는 것을 지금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또 얘기해 주시는 거죠. 자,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다 백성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레미야가 거짓말쟁이인가 아닌가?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방법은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는가 아닌가를 따라서 우리가 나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이 멸망할 것을 예언했고요. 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여러분 상식적으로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다 백성들 어떻게 반응했는지 아시죠? 43장 아까 오늘 본문에 3절 한번 보겠습니다. 43장 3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것은 틀림없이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우리를 바빌로니아 사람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들이 우리를 죽이거나 바빌로니아로 잡아가도록 하려고 당신을 꿴 것이요. 네, 이 사람들은 지금 예레미야를 하나도 믿지 않았죠. 2절을 한번 다시 보실까요? 2절이 조금 더 정확하게 나와 있네요. 자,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고집이 센 모든 사람이 예레미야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소. 즉 우리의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우리가 이집트로 가서 머무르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전하게 하셨을 리가 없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쯤 되면은 이들의 기도의 순수성을 의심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하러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주중에 이 말씀 묵상할 때 아마 제목을 그 답정너에게는 기도 응답이 소용없다 뭐 이렇게 했나 그랬어요. 답이 이미 정해졌는데 이 사람이 기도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자, 그런데 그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해 보면요, 하나님 앞에 순종이라고는 전혀 없는 거예요. 순종할 마음도 없는데 기도한 겁니다. 근데 우리 안에서 이런 일이 굉장히 은근히 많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 뭐 기도 제목 있으면 얘기해줘. 우리가 함께 기도해 줄게. 이렇게 뭐 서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아름다운 문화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리고 뭐 기도 부탁드립니다. 저도 뭐 주중에 몇 개씩 와요. 뭐 제가 있는 단톡방 뭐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또 이런 기도 제목 날라오는 곳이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하나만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시험을 앞두고 공부를 하나도 안 하면서 이번 시험 잘 치르게 해주십시오. 말이 됩니까? 네. 하나님 앞에 학생의 신분으로 최선을 다해야 할 순종은 없는 거죠. 기도만 있는 겁니다. 이거 지금 만약에 우리가 이런 태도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면 좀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거룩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성령 충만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주님 닮게 해주십시오. 주님 뜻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뭐 기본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하는 기도잖아요. 그런데 순종이 없습니다. 무슨 소용입니까? 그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놓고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과연 우리가 기도하는 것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일치하느냐를 찾아보아야 돼요. 이걸 적극적으로 놓고 본다면 기도를 거부하는, 그러니까 기도의 태도를 거부하는 우리의 태도를 적극적으로 또 살펴보고 소극적으로 또 살펴본다면 이렇습니다. 뭐 적극적이다 소극적이다 이거는 제가 표현을 하는 건데요. 일단 적극적일 경우에는 내가 답을 이렇게 정해놓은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는 딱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너 거기 아니야 라고 얘기했는데 아이, 하나님이 그러셨을 리가 없죠 하면서 그냥 내가 my way로 가는 거예요. 네, 적극적인 거부. 자, 소극적인 거부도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조금 안타까운 케이스인데 뭔지 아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정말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여러분이 평안히 이 땅에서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죠? 자기의 자녀가 막 여기에서 막 그냥 막 고난받고 비극적이게 사는 그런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부모이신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런 걸 바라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침내 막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막 뜻을 펼칠 수 있는 어떤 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의 입장에선 아니, 하나님이 이 길로 열어주셨을 리가 없어, 이렇게 거부하는 거죠. 게을러서 혹은 부담스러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오늘날에는요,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막 음성으로 너 일로 가라 절로 가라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는 않습니다. 다만 예를 들어서 오늘 설교 말씀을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여러분이 주중에 말씀을 읽다가라든지 여러분의 마음속에 양심을 통해서라든지 계속해서 그 마음 문을 두드리시면서 불편하게 하시는 뭔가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정도면 하나님의 사인이라고 받아들여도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아, 뭐 여기 가도 막 자꾸만 뭐 요한복음 3장 16절 생각나고 그냥 여기 가도 지금 뭐 316번 계속 보이고 막 이런 <laughs> 아, 이거 좀 제가 좀 거짓말 보태갖고 얘기하는 그런 거겠지만, 아, 뭔가 계속해서 하나님이 막 눈에 보이는 사인을 주실 때가 있다니까요. 예. 그리고 우연치 않게 내가 얘기를 나눴는데 갑자기 나에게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주실 때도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걸 놓고 그러면 우리가 집중해서 한번 기도해 볼 필요가 있는데, 집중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물어볼 필요가 있는데 내 생각이 너무 강한 거예요. 주님, 저 자매입니다. 제발 주십시오. 이렇게 <laughs> 기도해요. 우리 뭐 연애 안 한 청년들, 주님, 저 형제 제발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요. 아, 걔 아니라니까라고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을 한들 그 마음이 움직이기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모이다 보면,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쌓이다 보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불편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리가 없어. 그리고 이거는요, 여러분의 진짜 실제적인 이런 종교 생활 가운데서도요, 사역자를 불편하게 하는 결과가 또 나올 때가 있어요. 저는 누군가를 특정해서 생각해서 얘기한 건 아닌데 그 사람이 분명히 설교를 통해서 응답받을 때가 있거든요. 나는 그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닌데, 근데 아, 목사님 오늘 나한테 완전 표적 설교하시네 이러고선 막 <laughs> 이제 기분 나빠하다가 떠나가요. 근데 1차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진짜 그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적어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살결같이, 성경에 나온 것처럼 연한 살결같이 부드러운 마음이라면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오겠죠. 근데 돌짝밭처럼 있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단단해져 있어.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들어갈 구석이 없는 겁니다. 이 돌같이 단단한 마음을 부서뜨리기 위해서라도요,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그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길. 여러분, 오늘 본문도 너무 명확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뭐가 있어요? 네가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 네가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이 말씀도 그거잖아요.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이집트 가면은 니네들은 죽을 것이고 니네들이 그냥 죽고자 다짐하고 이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니네는 살 것이다. 즉 순종하면 살 것이다. 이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것, 당연히 기도해야죠. 여러분도 기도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뭐합니까? 순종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과 기도 왜 해요? 제자 되려고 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 생활을 왜 합니까? 주님과 교제를 통해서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닮아가려는 그런 건 전혀 없고 계속해서 그냥 주변의 기도 제목만 얘기하죠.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이거 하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왜 상한 심령, 겸손한 심령을 찾으시는가? 그 사람에게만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뜻보다 내 뜻이 더 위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성경의 원리 그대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점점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의 자세를 낮춘 그 증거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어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께 맡겼습니까? 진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겼습니까? 만약에 진짜로 맡겼다면 여러분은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평안할 거예요. 기도의 응답은 평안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그냥 내가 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구한 대로 된 것이 아니고, 기도의 응답은 아, 하나님께서 나를 A라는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평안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B라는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평안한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이 어떤 기도의 결과에 따라 불안해한다면 그건 아직도 내 마음이 깨어지지 않은 상태이지 않을까요? 그죠? 내가 자꾸 내 고집 부리는데 마음이 평안할 리가 없죠. 그게 가끔 가다가 하나님 뜻에 맞춘 기도여서 딱 맞으면 좋겠지만 사람은 참 그렇게 내 것을 내려놓기가 절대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 한 구절 한번 여러분 찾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사무엘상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나무랐다. 이 말씀은 즉 그 사울 왕이 마음이 너무나 다급해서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했을 때에 지금 사무엘 선지자가 얘기한 겁니다. 주님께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설교 딱 한 구절 요약한다면 오늘 이 사무엘상 15장 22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순종이 따르지 않는 기도는 헛됩니다. 순종하지 않고 뭔가 되기를 바라는 것은 위선입니다. 매일매일 노력을 해야 돼요. 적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 경건의 시간을 위해서 게임을 끊겠다 한다면 적어도 오늘 어플을 지우셔야죠. <laughs> 네, 내가 주식 더 이상 주식에 미련 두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 보든지 한 달에 한 번 보든지 그 횟수를 줄여야겠죠. 실제적인 순종이 없이 계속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절대 평안을 갖다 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진짜로 내가 순종하면서 기도하고 있는지, 기도하면서 내 마음이 빚어지고 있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다 기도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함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행해야 할 의무조차를 배제한 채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지 않는 대답을 준다 할지라도 내가 과연 평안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돌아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깨어서 기도하고 또 순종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